방탄소년단 진이 최근 공연 중 보여준 행동으로 팬들을 놀라게 했다. 7월 17일과 18일, 진은 그의 #RUNSAOKJIM_EP.TOUR 일환으로 캘리포니아 애너하임에서 특별 솔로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콘서트에서 진은 슈퍼투나와 Running Wild와 같은 자신의 솔로곡과 버터와 Mikrocosmos와 같은 BTS의 노래를 부르며 아티스트로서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곧 진이 솔로 콘서트의 영상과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곡 Nothing Without Your Love의 한순간에 놀랐습니다. 진이 엔딩곡으로 이 곡을 불렀을 때 그는 검은색 탱크탑을 입고 근육질의 몸매를 과시하며 멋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팬들은 즉시 소셜미디어에서 영상을 공유하고 반응을 논의하기 시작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진이 평소 노출이 심한 옷을 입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에 그의 모습이 더욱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K 네티즌들은 이제 진이 놀라운 외모에 대한 반응을 공유하기 위해 합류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얼굴, 완벽한 몸매, 완벽한 근육, 청순함과 섹시함이 한 사람 안에 공존. 이거 미쳤어요. 너무 예뻐. 어떻게 이렇게 섹시해? 그의 체격은 정말 놀랍다. 어깨, 허리, 모든 게 그냥 와우. 근육 진짜 탄탄하네. 근데 팬들이 진짜 드러낼 만한 옷인가? 귀엽네 키키윽. 근육 진짜 예쁘다. 다들 엄청 노출이라고 하니까 이상할 줄 알았는데 팔만 드러나는 거임 키키윽 몸매 진짜 대박. 발레 무용수 몸매 같은데 왜 이제껏 이렇게 가리고 다녔을까? 팔만 보이는데도 너무 섹시해. 저 어깨, 저 근육질 팔, 저 탄탄한 가슴, 그리고 잘록한 허리. 기절할 것 같다. 이 청순하고 어깨 넓은 남자 너무 좋아. 잘생겼어요. 전에 얼굴만 조각품처럼 아름다운 줄 알았는데 몸매도 있네. 와. 와, 이 사람 몸매가 예술작품이네요.